안녕하세요. 간만에 바다를 나가보고 있습니다. 해루질 다니기 이렇게 힘들어서야 참 너무 힘들어요. 일도 힘들고 나가는 것도 힘들고 시간 맞추기도 힘들고, 아, 어쩌다가 또 꽝을 쳐서 또 못 찍고 이런 날도 저런 날도 있어요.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물때가 뇌물. 아, 오늘이 유월 팔일인가? 아무튼 그래요. 그냥 쉬엄쉬엄 놀러 나왔습니다. 이게, 아, 물때 시간이 빨라서 에, 에, 우리가 들고 나는 것까지 다 보여요. 아, 이렇게 맑을 때는 잘, 밝을 때는 잘 안 오는데, 해가 길어져서, 여름이라 해가 길어져서 한번 와봤어요. 뭐가 잡혀줄까요? 소라 낙지 있을지, 없으면 말고 일단 한번 들어가 보여요. 아, 시간이 너무 빨라서 큰 기대 안 하고 있습니다. 아, 사람들도 어마어마하게 왔네. 이, 오늘은 특별하게 아, 안쪽 포인트로 가봅니다. 원래 여기서 시작을 잘 안 하는데 오늘 이쪽에서 보자고 그래서 왔지요. 소라 있나 가볼게요. 날이 밝으니까 잘 안 보여요. 야, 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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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있는 거 맞죠? 날이 밝아서 바닥 색깔하고 소라 숨어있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안 보여요. 불 켰습니다. 일부러 조금이라도 더 보여달라고. 자, 아유, 우리 초보 초보분 와서 먹을 거 한 냄비만 챙겨줄게요. 아주 작은 건 안 잡고 한번 먹을 것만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요. 저 바깥쪽에서 둘이 헤매고 있네.
기존 루트하고 다르게 여기는 다른 옆골목이라 어떤가 상황을 좀 봐야 되게요. 오늘따라 사람도 많고 달도 밝은데 잡을 거는 없고, 나 혼자 이 물골에서 흙탕물을, 제가 일으킨 흙탕물하고 싸우고 있어요. 흙탕물이 먼저 내려가냐? 내가 보고 먼저 내려가느냐. 어제들 와서들 잡아갔나요? 아니면 소라가 없는 건가요? 아이고, 몇 개 안 보여요. 여기 원래 잘 나오던 곳인데 안 나옵니다. 안 나와. 아, 낙지라도, 낙지도 오늘 못 보고. 아, 날이 너무 밝아요. 시간이 좀 지나야 낙지도 이렇게 소라도 보일 텐데. 에이, 그 소라. 에이, 살아있네. 살아있어, 살아있어. 살아있는데 작아요. 그래도 한 입은 돼야지 잡지. 한 입도 안 되는 거야. 에이. 자, 바닥 색깔하고 소라 색깔하고 거기서 거기 잘 판단을 해야 됩니다. 아유. 아, 사람들 발자국만 있네. 어제들 와서 주워 갔나봐요. 오, 소라 있다. 자, 짝. 아, 이거 참 비전 없네. 아, 어, 아래로 물 가쪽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야, 이렇게 소라 있대요. 예, 예. 너무 굴 빨고 있는데? 꿀 빨고 있는 게 아니라 굴 빨고 있는데? 못 봤나봐요. 소라도 안 보이고, 예, 낙지는 물이 더 빠져야 보이고, 예, 살아있는 거 하나.
참 없네, 없어. 어우, 지금은 막 쏟아져야 되는 철인데 이렇게 잡으면은 안 맞는데. 에이. 얼른 간조 수치가 좀 내려가야 꽃게도 잡으러 가고 하는데요. 너무 높아서 꽃게도 못 가고. 에이, 소라. 참, 이 동네에서 소라나 잡고 있고. 이. 자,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아유, 다리 있는 쪽 동네보다 더 없는 것 같네, 이 동네가. 오, 자, 백 미터야. 우와. 아무나 못 보는 것. 야, 살아있지요. 아무나 못 보는 것 하나 봤어요. 아, 내려가야 되겠네. 더, 더, 더 내려가야 됩니다. 바로 옆자리, 바로 옆자리. 사람들이 본 자리는 사이즈가 작은 게 있고, 사람들이 안 본 자리는 그래도 사이즈가 큰 게 있는데요. 많지는 않네. 에이, 다 주워갔나, 잡아갔나, 어쨌나. 소라는 원래 큰 물결에 소라가 많았는데 사람들이 워낙에 많이 다니니까 이 물 아래로는 자그만 평지 같은 물결, 그런 곳에 오히려 좀 소라가 더 있어요. 안 주워간 거.
간조시간이 다 되는 것 같으니까 물가 쪽으로 살짝 뒤집어 봐야 되는데, 자, 참 어렵네, 어려워. 응? 어려워요, 어려워. 물가를 한번 넘어가 볼까요? 응? 아, 있을 때는 있는데 없을 땐 또 없어. 아, 참. 어, 발자국. 지금 지나간 발자국. 뻘물, 뻘물, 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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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 없다. 소라 포인트라고 생각하는데 왔어요. 여기서 아, 물 속에서 사이즈 괜찮은 거 주셨는데, 아, 제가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흙탕물 일으켜 놨습니다. 그래서 잠깐 밖으로 외출을 하고 있어요. 자, 소라, 소라, 소라. 이것도 한 입이, 한 입이보다 조금 작네. 에이, 챙겨다 줘. 버려. 아, 더 살다 오라 그래. 아, 물가 쪽으로 이렇게 봐야 되는데 사람들이 워낙에 다니면서 흙탕물 일으켜 놔서 안 보이네. 자, 한 입이 <coughs> 소라를 밟고 갔어요. 소라가 흔히 빠졌나봐요. 제가 막 밟고 다니. 이렇게 지나가면서 세세하게 안 보면 <coughs> 모르고 지나갑니다. 아, 좀 전에 그 영상 키기 전에 소라 큰 거 몇 개 만났어요. 거기서. 이거 어정쩡한데.
아, 밥을 안 먹었더니 뱃속에서 밥 달라고 꼬르륵 꼬르륵 난리가 났네. 에이, 소라. 어허, 이거 소리 다 들어가는 거 아니야? <coughs> 아유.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일요일이에요, 일요일. 일요일 일하다가 퇴근해서 왔어요. 아, 소라다. 지금 저기 물속으로 가면 소라가 더 큼지막한 것 같은데, 아, 제가 흙탕물 일으켜놔서 안 가고 지금 연안에서 헤매고 있어요. 조금 있다가 저 물속으로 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올라가요. 물살을 치고 올라가면서 여기저기 둘러보려고 생각합니다. 아, 소라 엉덩이만 보이네. 작아서 패스. <clears throat> 이렇게 맑은 물을 보고 찾아다녀야지 뭐라도 좀 유리해요. 잘 살펴볼 수 있고, 뭐 안 보이면 말고. 어허, 야, 이거 소라 또 있네. 한 입이. 응? 아이고, 어, 너무 만세를 불렀구나. 한 입이. 사람들이 다 밟고 다녔어요. 작아서 밟았는지 못 보고 밟았는지 밟고 다녔습니다. 어, 어. 야, 소라 또 있다. 아, 너무 작아. 작대. 작은 건 버리고. 이거 또 있네. 야, 버리고. 오, 사이즈 좋다. 와, 씨, 이런 거를 발견을 못해요. 자, 사이즈 좋아요. 자, 괜찮죠? 이거 또 있다. 이거 또 있다. 예. 아이고, 내가 쓰던 집게를 안 갖고 와서. 자, 내가 쓰던 집게를 빌려줬어요. 초보한테. 아이고, 이거 또 있는데. 어? 야. 계속. 너는 개네. 박하지다. 에이.
여기 전에는 만통에 가던 자리인데, 에이, 설마요? 이게 잘 자란 거는 있네. 잘 자란 거 버려. 이렇게 잘 자란 거는 있어요. 큰 거 못 보고 지나간 거 없나? 다 주워갔나? 아, 여기 또 한입이들이 하나, 둘, 물 속으로 다녀야 큰 게 보일라네. 오, 큰 거 있다. 자, 큰 거. 자, 소라, 소라. 굴이 여기 잔뜩 몰려있는 곳에 소라가 있어요. 소라가. 자, 없네. 그거 하나 누가 놔두고 왔나 보다. 예. 어우, 모기. 자, 바다 올 때도 모기약을 챙겨야 되겠어요. 모기가 달라드네. 어. 아이고, 다 작, 작은 거밖에 없다. 작아, 작아. 에이. 또, 이거 한 입이. 한 입이. 챙겨. 아휴, 굴껍데기. 자, 한 입 반. 챙겨. 응. 파래 때문에 안 보이네. 오, 이거 또 있다. 한 입 반. 음. 음. 아유, 어우, 아이고, 끼야. 아이고, 끼야. 파래 때문에 안 보여. 파래 때문에 안 보이는데. 아, 어, 너는 빈 거냐, 산 거냐? 빈 거다. 에이. 어우, 굴무덤인데 없네. 다 주워갔네. 에이, 없어.
자, 흙탕물 때문에 제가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니까 또 보입니다. 자, 소라 보이나? 짜잔! 이렇게 거슬러 올라가면 보입니다. 이렇게, 자, 두 마리, 두 마리, 한 마리, 한 마리만 킵, 한 마리는 버려. 자, 이렇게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면 물색 좋지요. 이렇게 보고 다니는 거예요. 자, 어. 아이, 또 전화가 오네. 끊어지겠네 또. 아이고, 조그만 소라. 큰 소라가 나와야 되는데 조그만 소라. 아이고, 멀어갔다. 에이. 간조시간이 지나서 철수 중에 왔습니다. 에, 같이 온 일행을 찾고 있는데 저기 다리 쪽에 가 있대요. 그래서 철수하라고 불러놨어요. 이곳에 저기 바지락밭, 이 모래사장에서도 소라가 간간히 있습니다. 아이, 사람들은 자꾸 없다고 없다고 그러는데 소라 찾기를 잘 하시면 돼요. 숨은 그림 찾기. 이렇게 작은 거는 버리고요. 이 모래사장에서도 어, 소라가 이렇게 있는 지역은 어, 색깔이 바뀌어 있던가 아니면 소라 촉수가 톡 튀어나와 있어요. 그거를 잘 보고 잡으시면 됩니다. 운이 좋으면 잘 보일 것이고요. 음, 저는 또 좀 잡아봐서 눈에 잘 익어요. 음, 그래서 가끔은, 가끔은 좀 잡을 수도 있습니다. 아, 어정쩡한 곳에 놀고 있어봐야 필요가 없고, 있는데, 아, 바지락 밭에서 소라가 바지락을 쫓아간 자리, 그런 자리 유심히 찾으면 괜찮은 소라 나올 겁니다. 사이즈도 괜찮기도 하고.
마리수도 다른 사람들은 못 잡는다고 그러는데 잡을 수도 있어요. 소라가 어디로 갔냐 찾아보자. 소라가 어디로 갔냐. 아이고, 작다. 소라가 들어간 구멍이 크면 소라도 크고, 사이즈가 작으면 소라도 작아요. 음, 그냥 당연한 이치죠. 음, 소라집이 크면은 소라 알맹이도 큽니다. 예전에 저기 낙지랑 이런 거 많이 나올 때는 이런 데서도 낙지가 꽤 나왔었어요. 어, 너 뭐냐? 너 뭐냐? 징거미 새우냐? 아, 개냐? 이런 데서도 유심히 보면 소라가 나오기도 합니다. 안 보이네. 에이구, 바늘 찾기네, 바늘 찾기. 숨은 그림 찾기가 아니라 바늘 찾기. 우리 초보가 안 나오네. 불렀는데도 안 나오네. 지난물 때 이곳에서 사고가 났습니다요. 물에 갇히신 분이 계셨어요. 두 분이나. 안전하게 노시면 돼요. 또 왔네, 소라. 안전하게 즐겁게 잘 노시면 돼요. 욕심 부리면 그 순간 알죠? 자, 오늘은 소라도 잘 안 보입니다. 저는 한 냄비 먹을 만큼 잡았고요. 사이즈 큰 것도 잡았어요. 우리 초짜분. 아이고, 언제 오실라나?
저 바다 안에서 나올 생각을 안 하네. 에휴, 끌로 가야 되나 어째야 되나. 아이고 소라야, 반갑다 소라야. 자, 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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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라. 저러고 욕심부리면 내가 위험해서 같이 못 다녀요. 우리 산행대장이라 어쩔 수 없이 챙겨야 됩니다. 두고 가면 산에 가서 나 놓고 가면 어떡해요? 안 되지. 그래서 필히 챙겨가야 됩니다. 소라는 없나? 소라는 없나? 소라는 안 보이고 뒤집은 자리밖에 안 보이네. 성질 급한 놈이 찾아갑니다. 으짜짜짜짜. 아이고. 안 보여요.